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하루하루 힘겨운데 오늘은 가볍게 요즘 이 저 같은 검은 선동 세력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후니후니 놀리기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자, Super Thanks 쏴주신 최산청 선생님, 멀리 유럽에서 응원해주고 계신 유로코 트래블 선생님, 남영주 선생님, 대장개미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만평 같이 보시죠. 자, 경기일보 유동수 화백님 만평입니다. 거대 야당 민주당의 지도부가 선출됐죠. 사실상 이 법을 책임질 여야 대표가 확정이 됐으니까 당연히 만나서 인사 겸 현안을 논하는 게 순서입니다. 그래서 언제 만나서 무슨 얘기 할까를 두고 옥신각신했었죠. 자, 그림 속에서 대표회의라고 쓰인 테이블이 있습니다. 왼쪽 의자는 뒤집혀져 있는 거 보니까 안 오시네. 그죠? 이재명 대표는 지금 덜컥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아서 대표 회담을 일단 완치 이후로 연기한 상태입니다. 근데 3차 특검법 먼저라는 쪽지가 휙 날아왔죠. 채상병 수사 외압 특검법이 두 번이나 대통령 거부권으로 부결돼 버렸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제3자가 특검을 임명하는 법안이라면 찬성할 수도 있다고 했죠. 근데 그런 조건이 첨부된 법안을 한동훈 대표 국민의힘이 만들어 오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협상에 앞서서 니네가 원하는 바를 법안으로 만들어 와라. 그래야 그걸 놓고 우리 거랑 비교하면서 조율을 할 게 아니냐라고 따지고 있습니다. 자, 특검법 해결할 의지가 있다면 국민의힘 아니라는 게 일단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림 오른쪽 영상 카메라 머리를 한 한동훈은 꾸벅꾸벅 졸고 있고 카메라에 생중계 제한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동훈 측에서 뜬금없이 대표 회담을 생중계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laughs> 현안을 놓고 허심탄회하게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고 하는 자리인데 이걸 생중계한 사례는 없습니다. 이게 무슨 토론회도 아니고 국민들이 이것까지 봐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안을 한 의도가 뭘까를 두고 재밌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나름 상대를 몰아붙이는 식의 토론에 뭐 스스로 자신이 있어서 이런 걸 하자고 제안한 거라는 말이 있고요. 또 재밌는 거, 대통령실이 한동훈을 의심하고 믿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이재명이랑 한동훈이 만나서 뭔가 비공개로 얘기를 하면 <laughs> 이걸 가지고 이것들이 뒤에서 짬짬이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대통령실의 의심이 커질까봐 그래서 겁나서 차마 못한다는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되게 재밌죠? 하여튼 지금 이재명 대표의 빠른 완쾌를 기원하면서 얼른 이 회담이 성사되길 빕니다. 자, 국제신문 그림창 서상균 화백님 만평입니다. 제목이 불안민국입니다. 안전을 상징하는 녹색 십자가 얼굴에 한 사람이 아슬아슬 외줄을 타고 있고 줄 아래는 온통 불바다입니다. 구급차 한 대가 뒤집어져 있고 응급실 뺑뺑이라고 쓰여 있죠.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여러분. 벌써 의료 대란 6개월째 접어들고 있어요. 전공의 10,000명이 빠져나가서 돌아오질 않고 있고 정부는 지금 아무 대책이 없는 가운데 갑자기 다치거나 아픈 분들이 의사가 있는 병원을 찾아서 몇 시간씩 길에서 헤매고 있다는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뉴스는 다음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만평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불구덩이에 뒤집힌 에어매트도 보이죠. 자, 이것도 굉장히 끔찍한 사고입니다. 부천의 한 호텔에서 불이 나는 바람에 6명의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구조대원이 바닥에 펼친 에어매트가 뒤집어져가지고 7층에서 창으로 탈출한 두 분이 그냥 그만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소방청은 처음 떨어진 사람이 모서리에 떨어져서 그것 때문에 매트가 뒤집어지고 그 바람에 나중에 떨어진 분이 참변을 당했다고 하는데, 매트를 애초에 잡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고, 뭐 그 매트가 사용 연한이 지난 불량이라는 말도 있고, 하여튼 지금 조사가 필요하답니다. 자, 계속되는 참변, 의료 대란 속에 안전에 대한 불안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을 풍자한 그림이에요. 그리고 이 부천 화재 사고 현장에 오늘의 주인공 후니후니 대표께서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페이스북 송철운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이 그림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야, 머리에 살짝 올려놓은 고슬고슬 머리카락이 굉장히 귀엽죠. 바로 요 사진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부천 화재 현장에 찾아간 한동훈 대표가 약간 이상하게 멈칫하다가 멋있게 저런 표즈를 취하셨어요.
점프를 했을 때야 5m 먼저 안전구역에 떨어지는데
브리핑을 듣다가 카메라가 찍으니까.
이 기준 때문에 안으로.
여러분, 이거 어떻게 보세요? 카메라를 슬쩍 의식하고 턱을 쫙 고이고 고민하는 포즈를 연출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자, 이 영상 이후 이 고뇌하는 포즈가 기자들한테 사진으로 많이 잡혀서 나왔는데, 그 사진에 어떤 우스운 지점을 감지했거나 느낀 작가님들이 지금 이런 그림을 그려내고 있는 겁니다. 고뇌하는 지적인 정치인? 뭐 그런 것보다는 겉멋들어서 웬갓 포즈로 어떻게 멋을 부릴까라고 골몰하는 거 아니냐라는 한동훈식의 이미지 정치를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뭐 조금 검은 선동 세력이다 보니까 앞에 영상과 저런 사진들을 보고 그냥 딱 떠오르는 건 뭐랄까, 이런 느낌? <laughs> 뭐 아니면 이런 거? 자, 이거 되게 추억의 <laughs> 옛날 표준정가, 동화정가 이런 거죠. 아니, 그러니까 뭐 이미지 정치가 그렇게 죽을 죄라는 게 아니라, 아이고, 그것조차 제대로 못한다는 거. 멋있어 보이겠다, 뭐 넓은 의미에서 아름다워 보이겠다는 의지. 예술가들이 창작하는 것 같은 그런 미적 충동하고 비슷하죠. 그런 측면에서 기자들이 그러는 건지, 팬클럽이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뭐 한동훈 대선 프로젝트 팀에서 그러는 건지, 저렇게 만들어낸 이미지들이 일단 전혀 멋있어 보이지 않고 웃음을 유발한다는 측면에서 완전히 실패한 이미지 메이킹 같은데, 근데 줄기차게 계속합니다. 차라리 저런 사진보다는 송철운 작가님이 그린 이런 이미지를 대담하게 가져다가 같이 웃으면서 <laughs> 품어 안는 게 훨씬 솔직하고 귀엽고 친근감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뭐 본인이 절대 원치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페이스북 백영욱 화백님 만평입니다. <laughs> 와, 이제 일단 엄청 웃기죠. 자, 사진과 그림은 눈으로 보고 즐기는 매체입니다. 근데 그림은 눈에 안 보이는 것도 보여줄 수 있는 힘이 있죠. 한동훈 대표를 둘러싼 가발 의혹, 그리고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가짜 가슴뽕 의혹까지 그냥 그걸 그대로 사진에 그림으로 입혀버린 일종의 폭로 같은 효과를 주면서 한의 진중한 포즈와 표정을 그냥 땅바닥에 패대기를 쳐버리고 큰 웃음을 주는 그런 그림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눈이 블러 처리가 돼 있는데 뭐 초상권 문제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한동훈의 숨은 진짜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의미도 있을 수 있겠네요. 뭐 특정해서 저분들이 못 본다는 의미는 아닐 겁니다. 저는 정치인 한동훈이 대머리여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가 좋은 정치를 한다면 뭐 그가 대머리고 어깨도 좁고 키가 작아도 기꺼이 지지할 의사가 있습니다. 가발? 가슴뽕? 키높이 신발? 제발 전에 황교안 전 대표처럼 삭발이라도 한번 하셔서 이 검은 선동 세력들의 <laughs> 의심이 가당치 않다는 걸 하루빨리 좀 만천하에 밝히시고 1월처럼 당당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페이스북 James Lee 화백님 만평입니다. 이야, 이거 세다. 얼마 전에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죠. 광복절에 한동훈 대표가 광화문 앞에 갔다가 찍은 하여튼 사진입니다. 넥타이를 쫙 옆으로 풀어서 휘날리는, 근데 넥타이를 왜 저러나, 아, 더워서 그런가? 뭐 하여튼 이런 게 궁금한 이 사진에 James Lee 작가님의 재해석이 그림으로 덧붙은 그런 이미지입니다. 한동훈 옆에 대머리에 각진 가슴봉, 그리고 어마어마한 키높이 힐을 신은 체조 선수가 국민의힘이라고 적힌 빨간 리본으로 아름다운 리듬 체조를 하는, 이게 남자야 여자야 하여튼 뭐 그런 사람을 그려놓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한동훈의 진짜 모습인가? 거기까지는 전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작가님이 새로 그려넣은 이 체조 선수가 사진 속 한동훈보다 훨씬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적어도 저 모습은 진실하고 그리고 골개미가 있잖아요. 자, 인스타 o_deng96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역시 방금 보신 광화문 넥타이 펄럭이며 사진을 소재로 하고 여기에 이제 문학적인 센스까지 첨가한 만평입니다. 넥타이 펄럭이는 한동훈의 앞모습, 그윽한 표정인데 가짜 갑바가 셔츠 속에서 살짝 보이죠. 그리고 밑에 글이 있습니다. 난 지금 미쳐가고 있다. 오, <laughs> 자, 이 가슴뽕에 내 모든 몸과 영혼을 맡겼다. 가슴뽕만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다. 이런 글들 보통 보면은 이렇게 어중간한 비유나 언어 유희를 굉장한 표현인 양 이렇게 써제끼죠. 이게 바로 지금의 나다. 자, 지금 손발이 다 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뭐냐? 옛날 싸이월드 시절부터 지금 페이스북 시대까지 면면이 이어오는 허세글의 문체를 지금 빌려와서 한동훈 멋지구리 사진들이 주는 느낌을 표현한 겁니다. 이 손발이 오그라들어서 다 사라질 것 같은 허세글. 자, 이런 글들이 왜 이상하고 놀림감이 되냐면 일단 특별히 자제할 필요도 없고 느끼는 만큼 쓰면 되는데 감정을 과도하게 드러내죠. 그리고 창의성이 없어요. 어디 뭐 삼류, 낭만파, 건달, 신파, 영화대사 같은 <laughs> 그런 말들을 마치 뭐 자기가 떠올린 명언인 양 아무데나 갈겨넣죠. 그러니까 전종원 화백님은 한동훈 사진을 보면 그런 비슷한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 자, 김건희 여사의 이런 사진들도 역시 비슷하죠. 여러분, 착한 걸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이랑 아름다운 걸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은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반대로 못된 걸 봤을 때 감정과 추한 걸 봤을 때 감정도 비슷합니다. 한동훈 대표, 김건희 여사의 멋진 컨셉 사진들이 그들이 기대하는 대로 멋지거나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 이유는 뭐 일단 1차적으로 안 예쁘고 안 멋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진실하고 솔직하지 못한 구석, 뭔가 못된 구석들이 보여서 그게 추한 걸 봤을 때와 비슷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뭐 웃음을 주니까 감사를 표하며 자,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